프리미엄 아울렛 쇼핑은 신한카드로. 여러분, 아울렛에서 가성비 좋은 아이템 획득하신 경험 많으시죠? 상품도 다양하고 가격까지 저렴해서 저도 종종 방문하곤 하는데요. 아울렛을 즐겨 찾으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신한카드가 신세계와 손잡고 신세계 사이먼 프리미엄 아울렛 신한카드를 출시하였습니다. 이름부터 느껴지는 아울렛 유저를 위한 카드, 과연 어떤 혜택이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지금부터 확인하시죠. 여주, 파주, 부산, 시흥, 제주 전국에 있는 신세계 사이먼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결제 시 10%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월 실적에 따라 최대 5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보통 아울렛은 도심이 아닌 외곽에 위치하다 보니 자차로 많이 이동할 텐데요. 그러한 부분까지 고려한 신한카드에서는 GS칼텍스, S-오일에서 주유 시 리터당 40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주유 혜택도 쏙 담았습니다. 기름값 오르는 요즘 시기에 딱 쓰기 좋은 혜택이네요. 꼭 아울렛에 가야만 혜택을 누릴 수 있냐고요? 아닙니다. 카드 이름에 신세계가 들어간 만큼 신세계 계열사 이용 시 할인 혜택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마트 에브리데이, 이마트 24와 같은 오프라인 매장, 편의점 외에도 쓱닷컴과 같이 온라인에서 카드 이용 시 7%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가가 높아지면서 일상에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하기가 머뭇거려지는 요즘입니다. 이럴 때 꼭 필요한 할인 혜택으로 신세계를 누려보시는 건 어떠세요? 지금까지 금융, 상품, 서비스에 대한 모든 썰을 풀어드리는 카드 썰계사였습니다. 카드 썰계사였습니다. <laughs> 이거 맞나요?
약간 그 손짓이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바깥쪽부터 금융, 상품, 서비스에 대한.